안녕하세요. 삼분휴지입니다. 드디어 프리미어리그가 개막을 합니다. 비시즌 동안 많은 선수가 이적을 하고 어떤 선수는 은퇴를 하며 새롭게 팀의 스쿼드를 새롭게 만들어 왔는데요. 홀란드는 맨시티로 이적했고 토트넘은 많은 선수 영입을 하면서 이번 시즌 개막을 기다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의 업계의 각 팀이라고 할 수 있는 레이블에서는 어떤 배우가 새롭게 데뷔를 했고 어떤 배우가 은퇴를 했는지, 그리고 눈여겨볼 만한 유망주는 누가 있는지, 그리고 현재 라인업은 어떤지 한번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상 최강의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S레이블입니다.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며 오랜 시간이 지나도 매 시즌은 항상 최고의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때 갈락티코 정책으로 무지막지한 라인업을 자랑하던 S레이블. 하지만 이번 이십이 시즌이 상반기가 지나 후반기에 접어든 지금 예전 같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카와키타 사이카라는 현 넘버원이 있고 아직까지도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고인물이 있지만 이십일 시즌에 데뷔를 한 야마테 리아 이후 그렇다 한 신인이 아직 없는 상황입니다. 이십이 시즌에도 매달 새로운 신인들이 데뷔를 했지만 눈이 높아진 구독자분들의 기대를 충족할 만한 배우는 아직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괜히 역사 전통을 자랑하는 레이블이 아닙니다. 아직도 업계의 아이콘인 미카미 유아도 욕을 많이 먹지만 그래도 아직 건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십이 년 오월에 데뷔한 유사 아리스가 사 개월 만에 은퇴를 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경력이 십 년 정도에 이르는 고인물들이 아직 잘 버티고 있고 현 판매량 넘버원이라는 카와키타 사이카와 그리고 얼마 전까지는 유망주였지만 지금은 이미 S급이 되어버린 야마테 리아까지 그래도 한동안 S레이블이 계속 정점의 자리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야마테 리아 이후 그렇다 한 괜찮은 신인 없다는 것이 치명적인 약점이기는 하지만 아직 이십이 시즌 네 번의 데뷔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새로운 대형 신인만 등장하면 모든 게 해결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가장 많은 배우들과 탄탄한 라인업, 더블 스쿼드를 구성할 수 있을 정도로 기본 베이스 자체가 훌륭하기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S레이블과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I레이블입니다. 한일 양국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카에데 카렌이 은퇴를 하면서 그 빈자리가 너무나 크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한때 잠깐이나마 모모노기 카나가 부활하기도 했지만 다시 주춤하는 모습이고, 여왕님이라 불리는 아이자와 미나미는 한국에서의 인기는 최고이지만 일본에서는 부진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히 좋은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고 좋은 여배우들도 많지만 항상 이 퍼센트 부족한 모습입니다. 스물두 시즌 아이레이블이 모든 것을 걸고 데뷔를 한 하치미치 린도 생각했던 것만큼 못 보여주고 있고 오히려 너무 높았던 기대감 때문인지 실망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습니다. 하지만 아이레이블의 주장이자 터줏대감 아마미 츠바사, 키지마 아이리, 얼굴 천재 아카리 츠무기, 사쿠라 모모 같은 어느 정도 확고한 고정팬을 가진 여배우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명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마미 츠바사의 노쇠화 문제와 모모노기 카나의 오랜 침체기 등 지속적으로 많은 문제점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S레이블은 이십일 시즌에 야마테 리아를 발굴하고 M레이블도 이십일 시즌에 이시카와 미오를 발굴했지만 I레이블은 딱히 이 두 명의 견줄 신인은 발굴하지 못했습니다. S레이블도 신인들이 없다는 문제가 있지만 이 문제는 I레이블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I레이블의 가장 큰 문제는 지금 은퇴를 한 카에데 카렌의 빈자리를 채울 그런 신인을 발굴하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카에데 카렌의 빈자리는 누가 와도 그렇게 쉽게 채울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은 M레이블입니다. M레이블의 주장이라고도 할 수 있었던 타카하시 쇼코가 이십이 시즌 은퇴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빈자리는 이미 이십일 시즌에 데뷔를 했던 이시카와 미오가 차지하고 M레이블의 새로운 에이스로 등극을 했습니다. 그러던 와중 이십이 시즌에 데뷔한 미야시타 레나가 요즘 새롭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두 명이 현 M레이블을 대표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신인 발굴도 열심히는 하지만 정말 괜찮다라고 말하기 좀 그렇고 하여튼 정말 열심히는 일한다는 느낌은 받는 것 같습니다. 예전 오랜 시간 M레이블에서 활동을 했던 하츠카와 미나미도 은퇴를 하며 M레이블은 세대교체를 확실하게 성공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아스미, 미라이도 점점 인지도를 높여가고 있으며 절대적인 지지를 보내는 나나단이 있는 나나사와 미아, 한번 본 사람들은 극찬한다는 고릴라 아오이 이부키, 한때는 최고의 유망주였지만 지금은 좀 폼이 하락한 오노리카, 저는 아직도 잘 모르겠는 이시하라 노조미 등이 속해 있어 앞으로도 충분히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가장 신구조화라든지 밸런스가 가장 좋게 유지하고 있는 레이블 같습니다. 거기다가 전속 여배우들 이외에도 단체 여배우들의 작품이라든지 한때 프리랜서로 활동하던 후카다 에이미와의 전속 계약 체결이라든지 좋은 스쿼드를 구성하기 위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십일 시즌부터 가장 많이 발전한 레이블이라고 생각됩니다. 타카하시 쇼코의 은퇴로 잠깐 흔들리지 않을까 했는데 이미 위기를 기회로 잘 살려서 스쿼드를 꾸려온 것 같습니다. 은근히 탄탄한 라인업을 자랑하는 M레이블, 앞으로도 계속 기대가 되는 레이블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레이블과 전혀 다른 계열사 소드 레이블입니다. 소드라고 표현하시면 구독자분들은 다 알아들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S레이블과 겹쳐서 소드라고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드는 아까 소개해드렸던 회사들과는 계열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소드의 특징은 바로 데뷔작에 모든 걸 쏟아낸다는 겁니다. 특이한 컨셉으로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게 만드는데요. 먼저 혼조 스제의 예약이 만장이 되어야 데뷔가 가능하다는 설정, 나츠메 히비키의 이름 없는 소녀라는 설정, 그리고 미야지마 메이처럼 백 일 후에 은퇴를 한다는 설정까지, 그리고 카미키 레이처럼 많은 팬들이 직접 참여를 할 수 있는 다양한 설정의 데뷔작으로 많은 사람들의 호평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데뷔작에 너무 많은 힘을 쏟아서 그런지 데뷔 이후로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는 여배우들도 많았습니다. 거기에 코가와 이오리와 이치카와 마사미가 은퇴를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두 명이 은퇴한다고 한들 걱정이 되지는 않습니다.
카미키 레이라는 초대형 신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일본에서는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한국에서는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데뷔작이 국내 커뮤니티에서는 전설이라 불리는 모모노키 카나의 스캔들 작품을 누르고 역대 작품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카미키 레이 이외에는 이십이 시즌은 전부 망했다고 해도 될 정도로 신인들의 격차가 매우 많이 큰 편입니다. 거기에 이미 레전드 중 한 명이자 소드의 주장이라고 할 수 있는 사쿠라 마나, 유튜브로 한국에서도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오구라 유나, 그리고 한때 안 좋은 사건의 가장 큰 피해자였지만 가장 큰 수혜를 누린 타다이 마이로 아오조라 히카리, 그리고 데뷔작은 폭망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특유의 분위기로 인기를 늘려가고 있는 미나모, 그리고 최근 아이돌 출신 고미나토 요츠하까지 독자적이면서 확실한 자신들만의 색깔을 가진 배우들도 라인업을 꾸리고 있습니다. 한때 한국어 능력자로 데뷔 전부터 화제를 모았던 스즈하라 미란이 생각보다 많이 부진하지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자신들만의 라인업과 팀 컬러가 보이는 소드, 특히 전 아이돌 출신이나 전 연예인 출신 같은 어느 정도 사람들의 관심을 끌 만한 유망주들을 잘 캐스팅하기도 합니다. 소드도 확실하게 할 때는 하는 그런 레이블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일본의 레이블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그냥 저의 매우 주관적인 기준이며 반박 시 여러분들의 의견이 맞습니다. 매우 주관적인 기준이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만든 영상이라 틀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다른 레이블도 소개해드리고 싶으나 분량이 너무 많은 관계로 다음에 이 편에서 다른 레이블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분 휴지였습니다.